우와, 이게 뭐야?
시래기 덜.
털레기? 근데 아까 뭐 밥 없음 이렇게 뜨던데 메뉴에.
안에 수제비 들어있어.
아, 수제비가 있어 안에? 신기하다. 그러니까 이게 수제비인 거야?
근데 뭐 더 먹고 싶어.
뭐 있네요. 이거 먹고 밥을 더 먹든가 하자.
보리밥이나 제육볶음 이런 거.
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. 맛있겠다. 반찬은 이렇게 있고.
전새우가 들어있어.
그렇네. 무슨 새우가 들어있네. 국물부터 먹어보자. 시래기국 맛이고 좀 개운한 맛이 강하네. 수제비가 있네. 수제비랑 국물이랑 은근히 어울리네. 맛있어. 약간 이 밀가루 맛을 은근히 국물이 잡아줘.
추운 날씨에 어울리지 않아?
무생채랑 먹으면 딱이네. 추가해서 아예 비벼 먹어도 돼. 이게 엄청 가성비다, 그치? 신기하다. 막 무생채랑 넣어가지고 저기 참기름이랑 고추장도 있으니까.
나와? 안 보여. 비벼주세요.
맛있는 보리밥 비빔밥 완성. 그 다음에 떡갈비랑 한 입 먹으면
포카로 맛있다.
맛있어?
엄청 따뜻해.
달달한 향이 여기까지나. 맛있다.
괜찮지?
떡갈비가 진짜 맛있다.